마태복음 28장 우리 1절부터 10절입니다. 마태복음 28장 우리 1절부터 10절까지 같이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고 난 후에 3일 만에 예수님이 부활하십니다. 금요일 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바로 토요일이 안식일인데 안식 후 첫날 바로 오늘 주일날 예수님이 부활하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기 전에는 우리가 안식일을 지켰어요. 그래서 다른 이단들이 너희는 왜 안식일을 안 지키냐, 너희는 왜 하나님의 말씀을 안 지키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근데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는 우리가 부활을 기념해서 안식일 다음 날을 우리가 주일로 이렇게 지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왜냐하면 우리한테 중요한 거는 부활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한테 중요한 게 이게 부활이거든요. 그러니까 부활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 이거 엄청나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신 이 사건 엄청나게 중요하지만은 그 부활만큼도, 부활 사건도 그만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부활을 해야지 우리가 요 임마누엘의 축복을 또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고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창조가 되거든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앞에 앉아 계시고 이제 성령으로 우리가 함께 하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임마누엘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죠. 자, 부활은 시편 16편 10절에 예언된 것이 또 이렇게 성취가 된 겁니다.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을 하셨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이사야서 53장 10절 11절에도 그러니까 예수님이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담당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바로 부활하실 것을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구약에 예언된 하나님의 말씀이 부활이 이렇게 성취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말씀이 성취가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러니까 마리아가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나러 갔는데 근데 예수님이 부활할 줄을 모른 거죠, 그죠? 부활할 줄을 몰랐겠죠. 근데 갔는데 큰 지진이 나며 천사들이 돌을 굴려놓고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거죠. 그리고 다시 살아나신 부활하신 예수님이 근데 이제 5절에 보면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리고 9절 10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한마디로 예수님이 죽고서 끝난 줄 알았는데 근데 예수님이 부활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라는 것을 구원자가 아니라고 해서 예수는 우리의 구원자가 아니다. 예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으니까 그러면 예수님은 구원자가 아니거든요. 메시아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당연히 이제 기독교에 대한 핍박도 엄청나게 심했고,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하신 것을 봤으니까 그럼 예수님이 그리스도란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기쁨이 차고 넘치는 거예요. 두려움도 있었지만은 이들에게는 또 큰 기쁨이 된 거예요. 특히 이제 제자들에게도 엄청난 기쁨이 된 거죠. 부활하셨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데 이제 제자들이 다 떠난 거죠. 제자들이 다 떠났는데 예수님이 갈릴리로 다시 모아라. 부활하신 예수님이 다시 모여라 이거죠. 갈릴리로 다시 모여라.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는데 이 사명이 뭐냐면 마태복음 28장 우리 18절부터 20절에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러니까 이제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사명이 뭐냐면 전도와 선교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사명은 전도와 선교란 얘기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할 일은 전도와 선교. 그래서 이 부분에 우리가 좀 답이 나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왜 사느냐? 기독교인들이 있는 이유는 전도와 선교예요. 다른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전도와 선교 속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은 자꾸만 여러분 그 사단이 만들어 놓은 전략이 이게 엄청난 거예요. 이 죄 때문에 하나님 떠나면서 생긴 것 중에 우리 인간에게 가장 최악이 뭐냐면은 이 종교입니다. 요 종교가 우리 인간한테 최악이에요.
분명히 예수를 믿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땅에 보내주셔서 모든 죄를 십자가에 대속해 주시고 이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잖아요. 그래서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 나에게 찾아오셔서 우리가 이 예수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창조가 됐는데 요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이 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끝내시고 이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그럼 이제는 하나님을 만났으니까 당연히 우리의 삶은 임마누엘을 누리는 삶을 살면 돼요. 근데 지금 기독교가 임마누엘을 누리느냐? 그게 아니죠. 자꾸만 요 종교 생활에 계속 빠져요. 구약에 누가 얘기 안 했는데도 자꾸만 요 율법주의에 빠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앙이 성장이 안 돼요. 계속 제자리예요. 거기다가 신분이 요한복음 8장 44절에 또 마귀 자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마귀가 시키는 대로 마귀의 종노릇하고 또 이 마귀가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공격을 하거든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사실을 딱 누리게 되면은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인도하시는구나. 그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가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한 증인으로 살면 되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눈에는 보이지 않아요. 영적으로 사단이 계속 공격을 하거든요. 그래서 임마누엘을 확실하게 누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며 살려고 하는데 자꾸만 사단이 공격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다 눈에 안 보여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인지 귀신이 나를 공격하는 건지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신앙생활을 좀 하다 보면은 시간이 지나면서 아, 이건 귀신이 나를 공격하는구나. 사탄이 나를 넘어뜨리는 거구나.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구별이 됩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러니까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증인으로 딱 서는 거예요. 자꾸만 이게 하나님의 뜻이냐 저게 하나님의 뜻이냐. 당연히 처음에는 헷갈리죠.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답이 나고 이 부분에 결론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때부터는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세계 복음화가 눈에 딱 보입니다. 이게 딱 보여요. 지금 우리 교회가 바로 세계 복음화를 해나가는 교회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저는 세계 복음화의 일꾼으로 지금 세워가는 중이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특히 이제 우리 교회가 세계 복음화라는 언약을 붙잡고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반드시 이 교회가 세계 복음화 언약을 붙잡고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요 세계 복음화의 비밀 속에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 후대들이 세계 복음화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제자들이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10일 동안 간절히 기도하거든요. 그 10일 후에 마가다락방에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 마가다락방에서 시작된 성령의 그 역사가 로마 복음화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중세 시대가 또 시작이 되죠. 한마디로 이제 교회가 다시 타락을 합니다. 교회가 다시 타락을 하면서 루터를 통해서 하나님이 다시 종교 개혁을 일으킨 거거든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역사가 반복이 됐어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반복을 하면 안 돼요. 분명히 하나님이 말씀대로 성취를 하잖아요. 그럼 우리도 세계복음화라는 이 언약을 여러분들이 딱 붙잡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세계복음화의 그 언약을 우리가 딱 붙잡아야 돼요. 그래서 이 언약을 붙잡고 그러면 이 언약이 성취되는 축복 속으로 가야 되는데 순서가 있어요. 이 언약이 성취되는 축복이라면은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고 구원받은 건 확실해요. 그런데 구원의 감격은 왔다 갔다 해요. 구원의 감격은. 근데 그것부터 이제 해결을 하셔야 돼요. 구원의 감격이 언제는 은혜 받고 난 다음에는 막 너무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잠깐만 이제 은혜가 떨어지면은 하나님 왜 응답 안 주셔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 신앙생활 잘하려고 하는데 하나님 나를 왜 축복 안 해줍니까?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은혜가 늘 충만하고 구원의 감격이 확실하면은 이제 좀 바뀌어요. 육신적인 부분, 어떤 종교적인 부분이 이제 바뀌어 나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면은 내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까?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하는 것일까? 이제 그 부분을 이렇게 찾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찾다가 전도와 선교를 찾고 세계복음화를 딱 답을 찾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러면은 이 전도와 선교를 지속적으로 해 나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목사님들이 그런 얘기를 하죠. 목사는 목자다. 성도들은 양이다. 그러니까 목사가 어떻게 새끼를 낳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목자는 양을 잘 지켜야 되고 양들이 새끼를 낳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양들이, 성도들이 전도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목사는 전도자가 아니라 목회를 <laughs> 잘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참, 그러니까 여러분, 그게 이제 종교입니다. 저도 하나님 자녀고 여러분도 하나님 자녀예요. 그럼 우리는 다 저도 증인이고 여러분들도 증인이에요. 근데 이제 목사님들이 신학을 좀 제대로 하면 괜찮은데 이게 제대로 안 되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헷갈리는 건 괜찮은데 그러면 찾아가면 되거든요. 길을 찾아가면 되는데 근데 찾아가기보다는 자꾸만 요 종교생활, 특히 율법주의, 요게 아니면은 신비주의, 아니면 좀 이제 지식이 있다는 사람들은 요 인본주의, 또 이제 박애주의, 요런 쪽으로 사단이 쫙 끌고 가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언약을 붙잡고, 여러분 우리는 요 언약이 성취되는 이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 대속해 줬으니까 이게 너무 감사한 거잖아요. 이게 감사하니까 그럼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 첫 번째가 복음을 이해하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예요. 그럼 복음은 뭐냐? 복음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겠다는 얘기예요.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 하나님 원래 인간의 축복을 해결할 수 있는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모든 문제를 해결했잖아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가 누구냐면은 예수가 그리스도란 얘기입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그러니까 이 복음이 여러분과 저에게 구원받은 이후에 최고의 기쁜 소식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good news란 얘기죠. 최고 좋은 소식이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저도 이제 신학을 했지만 이게 잘 이해가 안 됐어요. 근데 이제 복음을 집중적으로 듣다 보니까 나에게 최고의 좋은 소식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먼저 돼야 되죠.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다는 얘기예요. 이 그리스도를 보내준다는 소식이 최고의 기쁜 소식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가 누구냐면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얘기예요. 유대인들은, 이스라엘은 이걸 안 믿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지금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는 그리스도가 아니란 얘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계속적으로 기다리고 있어요. 왜 예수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그냥 쉽게 생각하면은 그리스도는 왕이거든요. 마구간에서 태어나면 안 되거든요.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가면 안 되거든요. 왕이니까. 그러니까 왕처럼 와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인데 절대 주권을 가진 자인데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 대속해 주셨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왕이니까 다 해결하면 되지 않냐? 바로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 그리스도가 예수다. 이거를 좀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해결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이게 이제 신학적으로 자꾸만 얘기를 하게 되면은 깊이 들어가려고 하면은 의문점이 너무 많아요. 의문점이 너무 많으니까 여러분 간단하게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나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시고, 그리고 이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고 이제 성령으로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누리면 돼요. 그래야지 신앙생활을 지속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으면서 베드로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에게 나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단의 목적은 종교의 목적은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부인하는 거예요. 이게 종교의 목적이에요. 사단의 목적이 예수는 그리스도가 아니란 얘기예요. 원래는 지금 이 땅에는 종교는 딱 하나예요. 예수만 믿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믿어가지고는 안 되고 다른 거 믿어도 된다는 얘기예요. 꼭 예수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능력을 누린다는 거는 아니란 얘기예요. 다른 종교도 하나님을 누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사탄이 한국엔 문화를 통해서 귀신의 역사를 계속 만들잖아요. 그것도 귀신이 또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런 일들이 너무 많아요. 귀신은 악한 존재거든요. 귀신은 우리 인간을 멸망시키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문화를 통해서 착한 귀신이 너무 많아요. 착한 귀신. 우리 인간을 도와주는 귀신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이 귀신은 악한 존재인데 우리 인간을 멸망시키는 존재인데, 그럼 우리는 그 귀신이 우리를 공격하는 것도 알고 있고 우리가 거기에 대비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전쟁이 일어나면은 싸움이 끝날 때까지는 24시간 긴장이잖아요. 전쟁 중이니까. 똑같습니다. 우리가 여러분들이 천국 가기 전까지는 계속 긴장 상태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시기 전까지는 계속 긴장 상태예요. 그러니까 초대교회가 250년 만에 로마를 정복을 했는데 그 250년 동안 긴장입니다. 그런데 정복되고 난 후에 긴장이 풀어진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까지, 재림하실 때까지 긴장입니다. 여러분들이 천국 갈 때까지 긴장이에요. 근데 이런 부분들이 이게 잘 되어져야 되는데, 하여튼 여러분 오늘 부활주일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지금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데 이런 부활의 신앙이 여러분에게 잘 각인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여 주시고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고 예수님이 바로 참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이 지금 성령으로 우리 마음속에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그 모든 삶 속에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시는 모든 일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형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